자, 제일 처음에 보시면은 이 지금 노란색 차, 이 지금 그 노란색 차를 유심히 봐주세요. 지금 노란색 차가 앞으로 가면서 그 앞, 제일 앞에 있던 이 파란색 차를 받은 거죠. 받은, 받고 난 뒤에, 어, 지금 노란색 차의 차주가 지금 내려서 차 상황이 어떤가 내려서 지금, 어, 보려는데 바로 뒤에 또 따라오던 그 녹색 차가, 녹색 차가 앞에 차주를 받은 거죠. 예, 그래서 이 노란색 차의 차주가 지금 사망하셨습니다. 돌아가셨는데, 자, 여기에 대해서 우리가 한번 생각을 해보죠. 자, 가장 첫 번째 책임은 그 이 노란색 차, 노란색 차의 차주한테 첫 번째 문제가 있죠. 예. 그 다음 두 번째 문제는, 두 번째는 맨 밑, 맨 마지막에 따라온 이 저 녹색 차. 두 번째, 이 녹색 차의 차주한테 문제가 있습니다. 두 번째는. 예. 예, 첫 번째 이 노란색 차주는, 노란색 차주가 지금 앞에, 제일 앞에 있던 그 파란색 차를 받았는데, 이거는 안전거리 확보가 안 돼 있을 수도 있고, 또 하나는 이제 전방 주시가 좀 태만했다고 볼 수도 있겠죠. 예. 예, 그리고 이 노란색 차가 또 하나의 문제는 노란색 차주가 차에서 내리, 내릴 때, 내리기 전에 뒤에 차가 오는지 안 오는지를 봐야 되겠죠. 사실 이런 경우 차를 맨 가쪽에 대야 된다. 맨 가쪽으로 차를 붙이고, 가쪽으로 차를 붙이고, 그 다음에 이 노란색 차가 뒤에 차가 오는지 안 오는지를 보고 내려야 되죠. 아마 사고 났으니까 급한 마음에 우리가 추측하는 것은 바로 내리지 않았나. 뒤에 차가 오는지 안 오는지 안 보고. 그냥 추측입니다. 어디까지나. 아, 팩트가 아니고 추측입니다. 그래서 뒤에 그 노란색 차주가 뒤에 차가 오는지 안 오는지 안 보고 내렸을 그 우린 추측을 해보는 거고요. 그 다음에 마지막 그 세 번째, 마지막 그 녹색 차가, 녹색 차 역시 전방 주시가 태만했다고 볼 수가 있겠죠. 아마 갑자기 차가 이렇게 서 있, 이런 곳에 서 있으리라고는 예측을 못했겠죠. 예측을 못했으리라고 되는데, 아, 그, 그 전방 주시, 예, 태만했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. 예. 그래서 항상 차 운전할 때는 이 섣불리 예측하면 안 됩니다. 절대 안 됩니다. 그래서 결론적으로 우리가 여기서 생각해야 될 점 뭐냐면은, 어, 항상 어떤 예측하면 안 됩니다. 앞에 어떤 일이 생길지 모르기 때문에 차가 앞, 앞 차가 갑자기 정지할 수도 있고, 어, 서행할 수도 있습니다. 그래서 항상 그, 그 뭡니까? 그 안전거리 확보. 항상 안전거리 확보를 해야 되고 전방을 항상 주시해야 된다는 거. 이게 팩트죠. 예, 항상 전방을 유심히 봐야 되고 안전거리 확보해야 된다. 왜냐하면 우리는 그 도로 앞, 그 앞차 앞의 상황을 모르기 때문에 정확하게 알 수가 없기 때문에 차가 갑자기 설 수도 있고 갑자기 속, 앞차가 속도를 늦출 수도 있다는 겁니다. 항상 이런 것을, 어, 생각을 하셔야 된다는 거죠. 그게 팩트입니다. 예, 여기까지입니다.